예, 경남 진주 강한 대한민국 강민국 의원입니다. 우리 유능한 우리 강석훈 우리 회장님, 우리 산업은 회장을 오시고 또 우리 김복규 전무, 또 주태현 감사, 안영규 부행장 등 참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좋은 팀워크가 짜여진 것 같는데, 그런데 아직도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기업 결합 심사가 아직도 진행 중이라는데 제가 이 본 의원은 잘 이해가 안 가고 있습니다. 회장님, 이들 항공사의 두 항공사에 지금 투입된 우리 국민의 혈세인 자금이 지금 얼마인지 아세요?
예, 3.6조 원 정도로 이해합니다.
예. 예?
3.6조 원, 3조 6천억.
예, 아시아나 항공이 14에 걸쳐서 2조 6,688억 원이고 대한항공이 3회에 걸쳐 7,200억, 3조 3천억이 넘더라고요. 3조 4천억 가까이 되더라고요. 자, 만약에 두 항공사가 성공리에 합병이 된다면은 이제는 기존에 투입된 정책 자금 회수는 물론이고 어떤 기대 효과가 있습니까?
예, 그 두 회사가 합병되는 경우에 저희가 투입된 정책 자금은 1차적으로 저희가 회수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요. 아니, 당연히 대한항공이 아시아나 인수 자금으로 주는 1조 5천억의 상당 부분 저희가 영구채 부분을 회수할 수 있게 되고요. 나머지 부분도 항공사가 운행을 하면서 공자금 회수가 대부분 회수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실패한다면은 우리 국민의 혈세 막대한 세금뿐만 아니라 국내 항공산업이 침체 수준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인식하는데 동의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2021년 1월 14일 날짜로 국내 및 해외 경쟁 당국 앞에 기업 결합 신고를 했는데 이 총 13개 국가에 그걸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10개 국가, 즉 중국, 영국, 호주를 비롯한 10개 국가는 이미 심사가 종료됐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핵심 경제 당국인 미국, EU, 일본이 아직도 진행 중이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일본 같은 경우도 지금 3년이 다 돼가는데도 아직 1단계 심사에 이르고 있고, 우리 본 의원실에서 다 파악을 한 겁니다.
예, 예.
미국 같은 경우도 2021년 1월 달에 설명자료를 제출했는데 현재 세컨 리퀘스트 단계더라고요. 그게 미 연방거래위원회, 미 법무부 그 Antitrust Division이죠. 또 반독점국에서 아직도 심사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1년 가까이 지났어요. 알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EU 같은 경우도 보니까 2021년 1월 달에 했는데 현재 심층 심사 단계인 phase second 단계에 있더라고.
이렇게 세 국가가 지금 승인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세 개 중에 특히 그 EU가 중요한데요. EU 기준을 많이 따라 다른 나라들 그 보조를 맞추는 것을 저희가 이해하고 있고, EU가 이제 그렇게 하는 이유는 과거에는 항공사 합병의 경우에 그 합병하는 항공사의 슬롯을 이렇게 내놓는 것으로 합병이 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만 요즘 더 강화한 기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EC, 그러니까 이제 European Commission이죠.
네네.
EC 이제 유럽연합 집행위원회인데 여기 지금 최종 시정안을 10월 말까지 내게 돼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 여객 4개 노선 그리고 화물 시장에서 경쟁이 제한이 우려될 것으로 해서 지금 화물 분리 매각 방안을 담고 있더라고요. 맞죠?
네, 그렇게 보도됩니다.
이게 아시아나항공 이사회가 찬성 안건에 의결해야 되는 것도 맞죠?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시아나항공 이사회의 기류가 대우조선해양처럼 설마 내년 총선을 앞두고 우리 국민의 혈세 공적자금 지원을 중단하겠느냐라는 그런 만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그 기류도 있다고 이야기하고, 만약에 이게 불발될 경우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 만약 중국의 동방항공이나 중국의 다른 회사들이 인수해 간다면 이 결과는 정말로 정말 이 참 쌍용자동차처럼 이 돌다 돌다가 또 이런 국민의 혈세가 더 투입되는 현상도 생기는데, 근데 이게 매각하는 거 보니까 지금 4개 노선도 결국 우리 국내 항공사가 가져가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화물 노선 매각도 결국 우리 국내 기업이 가져가는 거죠.
해외 매각은 법상으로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어차피 국부 유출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걸 뒤적미적해야 될 이유가 있나요? 그리고 산업은행에서 1,500억을 아시아나항공에서 당근으로 1,500억 지원하는데 그것도 사실입니까?
그 부분은 사실과 좀 다릅니다. 저희는 그런 계획은 없습니다. 만약에 아시아나 이번 합병이 되지 않으면 기존에 투입한 3.4조 원, 현재는 좀 이렇게 2조 좀 넘는 수준입니다만 그 회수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아시아나가 만약에 어떤 결정으로 인해서 아시아나에 대해서 그거를 살리기로 의결이 된다면 또 국민의 혈세 또는 공적 자금이 얼마나 들어갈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합병이 그런 관점에서도 꼭 되기를 기원하고 있고, 이런 것들 제반 사항을 고려했을 때 아시아나 이사회가 합리적인 결정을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그게 만약 합병이 안 되는 경우 자금 회수의 가능성은 극히 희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